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성도들, 부활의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진리의 말씀에 순종할 것과 그리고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갈 것을 권면한 사도 베드로는 이제 오늘 2장을 통해서 계속해서 성장해 나아갈 것을 말씀합니다. 2장 1절에 보시면요, 그러므로 라고 시작하고 있죠. 1장 23절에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될 것이 아니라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으므로, 그러므로, 이런 뜻입니다. 육체는 한순간에 피었다 지는 꽃처럼 사그러지고 썩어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효력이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우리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을 심판하는 근거가 되시고, 그러므로 모든 악독을 버리고 모든 기만과 속이는 것을 버리고 모든 외식하는 것과 모든 시기하는 것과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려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모든 것을 우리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이죠. 말하지 않아도 아십니다. 변명하지 않아도 아십니다. 그 생각의 근본 이유와 노림수를 아시기 때문에 버려야 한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버려야 우리의 신앙이 어린아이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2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해야 자랄 수 있습니까? 먼저 순전해야 됩니다. 여기 순전하다는 것은 순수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오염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3장에 보면요, 네 가지 밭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이 중에 길가밭이 있습니다. 길가밭. 요 길가밭은 오염된 밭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오염된 밭. 길가밭의 특징은 뭡니까? 흙이 딱딱해서 씨를 뿌려도 씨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결국 새가 와서 그 씨를 먹어버린다고 예수님은 비유로 말씀하셨죠. 그런데 왜 이 길가밭이 길가밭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왜 길가밭이 되었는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팔레스타인은 길 자체가 없어요. 그냥 사람들이 다니는 곳이 길이란 말이에요. 우리처럼 신작로가 없어요. 그냥 사람들이 다니면 길이에요. 어디든지 그냥 씨를 뿌려서 나면 거기가 밭이고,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길이 되면 거기가 길인 것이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지나갔기 때문입니다. 마치 산을 가다가 등산객 한 사람이 지나가면요, 그 뒤로 많은 사람들이 쫄래쫄래 따라가죠. 그러다가 오솔길이 되어버리는 것이에요. 처음에 부드러운 좋은 밭이었겠지만 그 밭의 가장자리에 한 사람이 지나갑니다. 다음 사람도 첫 사람의 발자국을 보고 다시 지나갑니다. 그 길로 철학자도 지나가고 랍비도 지나가고 이방의 제사장들도 지나가고 부자도 지나가고 가난한 자도 지나가고 옆 동네 유명한 목사님도 지나가고 스타 목사님도 지나가고 능력 있다는 그 종들도 그 길로 지나갑니다. 그러다가 딱딱한 길이 되어버리는 것이에요.
이제 아무리 좋은 씨를 뿌려도 도무지 뿌리를 내리지 못합니다. 뿌리를 내리기 전에 이미 악한 사단이 복음의 그 씨를 빼앗아 가버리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밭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밭에 너무 많은 사람들, 너무 많은 이야기들, 너무 많은 사상들, 너무 많은 선생들, 너무 많은 종교가 지나가지 않도록 해야 돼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면 족하고 충분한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따라서 고백해 보겠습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 다시 한번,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 순전하라고 요청, 순종하라는 이 요청 앞에 갓난아이들 같이라고 하는 이 전제 조건이 붙어 있죠. 갓난아이라는 것은 오직 어머니의 젖을 먹습니다. 도무지 어머니의 젖이 없으면 젖동량이라도 하고 분유도 먹이겠지만, 그러나 어머니의 젖이 있으면 그 젖이 묽든지 진하든지 어머니가 피곤하든지, 요즘은 약을 먹어도 괜찮다. 어머니가 약을 먹어도 그래도 어머니의 모유를 먹는 게 낫다. 이렇게 요즘에 또 과학계에서 이렇게 의료계에서 그렇게 얘기해요. 어머니가 피곤해 지쳐 있든지 어머니의 젖만한 것이 없는 것이죠. 밤낮으로 젖을 먹어야 됩니다. 시도 때도 없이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 갓난 아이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신령한 젖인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젖줄인 하나님의 말씀을 시도 때도 없이 공급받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창세기 1장 1절부터 요한계시록 22장 21절까지 한 구절도 빠짐없이 공급받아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말씀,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공급받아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하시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여기 모든 성경이라는 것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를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또 이렇게 얘기해요. 여기 보니까 이 모든 성경이라는 것은 생각해봐라. 디모데후서가 써질 때 그때 뭔 성경이 다 써졌냐. 그때는 아직 신약 성경이 다 완성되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모든 성경이라는 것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그리고 사도 바울의 바울서신 몇 개를 얘기하는 거다. 그러면서 뒤에 있는 나머지 성경들을 이렇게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적어도 디모데후서가 쓸 당시는 그렇게 해석한다 할지라도 오늘 우리에게는 요한계시록까지 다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 구절까지 다 믿음으로 공급받고 그것을 아멘으로 받을 수 있어야 돼요.
단 한 구절도 쓸데없는 성경 구절이 없습니다. 단 한 구절도 영양가 없는 말씀이 없다는 것이에요. 때로는 입에 쓰기도 하고 때로는 마음에 쓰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아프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말씀이 우리를 교훈하시고 우리를 책망하시고 우리를 바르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교훈하기에 유익하다는 것이에요. 편식하는 신앙이 아니라 건강하고 균형 잡힌 영과 혼과 육이 건강하게 균형 잡힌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공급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22장 18절 19절에서는 이 모든 성경 중에 단 한 말씀도 빼거나 버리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더하실 것이요. 여기 또 이 두루마리를 보면서 이 두루마리는 요한계시록만 얘기한다. 제발 그러지 마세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듣지도 마세요. 그렇게 혹시라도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들을 필요도 없어요. 그 사람은. 이 두루마리라는 것은 모든 성경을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성경을. 19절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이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는 건강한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3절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다면 더욱 그리하라 말씀하십니다. 4절 그러나 4절에 보면 사람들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버린대요. 사람들이 예수를 버려요. 왜 사람들이 예수를 버립니까? 한마디로 입맛에 안 맞다는 거죠. 입맛에 안 맞으니까 꿀꺽 삼키려고 그냥 입에 넣었다가 입에 넣어보니까 써요. 입에 넣으니까 거칠어. 내가 원하는 맛이 아니야. 그래서 맛없다 이거. 그러고 버리는 것이에요. 그러나 사람들이 버린 그 예수 그리스도가 거룩한 산 돌이라고 4절이 말씀합니다. 우리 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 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아멘. 왜 예수님을 산 돌이라고 말씀하시느냐? 이 산돌이라는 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사람 사이에 계약을 하고 또 증거를 삼을 때 돌판을 보통 이렇게 돌비를 세웠습니다. 돌이라는 것은 변치 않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와 나의 계약이 절대 변치 않는다, 이런 의미죠. 표지석을 세울 때 돌을 세워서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을 상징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이 너무도 확실한 사실이고 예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는 교회의 초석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비록 사람에게는 버림을 받았을지라도 메시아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의 구원의 반석이 되신다는 것을 강력하게 말씀하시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자라가되 산 돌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5절에 보시면 이렇게 자라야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는 것이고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어린아이와 같이 우리를 신령한 젖을 먹이셔서 건강하게 자라게 하시고 우리를 세우려 하시고 우리를 제사장으로 삼으시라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이냐? 그 이유를 9절이 말씀합니다. 우리 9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심이라 말씀하죠. 여기 아름다운 덕이란 무엇이냐? 이 덕에 해당하는 단어는 찬미 또는 탁월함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만이 갖고 계시는 그 온갖 종류의 하나님의 속성들을 가리키는 것인데요. 그리스도인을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서 빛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실제적인 그 행동들, 하나님이 실제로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서 빛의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실제로 취하신 그 행동들 말이에요. 하나님이 실제로 취하신 그 행동들, 그 행동들을 자랑하기 위해서다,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실제로 갈릴리라는 마을에서 인간과 똑같은 삶을 살게 하셨어요. 실제로 말이죠. 인간들과 똑같이 시간의 제약 속에 살았고요. 육신의 한계를 경험하며 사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담당하셔야 했고요. 우리를 대신해서 채찍을 맞으셨고 대신 십자가를 지셨고 대신 죽으셨고 우리를 대신해서 지옥 끝까지 내려가셨고 거기서 그 마지막 순간에 그 모든 사단의 계획을 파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이 실제 사건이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소망이 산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은 산신앙이 된 것이에요. 만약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고린도서 15장 19절에 말씀하시죠. 모든 사람들 가운데 우리가 더 불쌍한 자다. 부활하지도 않은 그냥 다른 사람처럼 죽어버린 예수 그리스도, 저 무덤에서 썩어서 지금 문드러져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이 새벽에 앉아서 잠이나 더 잘 것이지 이 귀한 꿀 같은 새벽에 일어나서 뭐 하는 건지, 만약에 예수님이 돌아가셔서 그대로 있다면 가장 불쌍한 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것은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일이 되는 것입니다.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택하시고 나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부르시고 나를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부르시는 이유는 이러한 하나님의 속성과 역사를 전해야 될 사명과 책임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이에요. 우리 10절은요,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그것을 위해서 긍휼을 얻었다라고 말씀하죠. 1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왜요? 그 사명을 전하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었느니라. 왜 긍휼을 얻었습니까? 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라고 긍휼을 베풀어 주신 거예요. 이 아름다우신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라는 것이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무런 자격 없는 저와 여러분을 전적인 은혜로 택하시고 왕 같은 제사장을 삼으시고 거룩한 나라에 소유된 백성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답게 사십시오. 여러분 왕으로 사십시오. 제사장으로 사십시오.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자로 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어울리는 믿음의 모습이요, 신앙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를 택하신 자녀요, 거룩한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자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